음. 양귀비를 찍어요. 상천을 찍는 게 나이랑 이런 산천을 찍어. 음. 이런 나무를 찍어. 음. 바로 양귀비만 찍어. 저기 앉아놓는데 내가 심은 살구나무도 찍고. 살구나무 이렇게 많이 컸네. 음. 알았어? 음, 이런 것도 찍고 너도 찍고 너도 찍고 다 찍어. 음, 알았어. 아, 또 흔들 서가지고. 알았나? 이렇게 이렇게 마구 찍어. 이런 것도 더 찍어. 얼마나 멋있노. 멋있네. 그냥 마구 찍어요. 저런 거, 이런 거 저런 것도 마구 찍어. 여기 마구 찍어 이제. 그 알았나? 이렇게 마구 찍어라. 마구. 음, 마구 찍어요. 마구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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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 찍어. 아이고 더워라. 어떻게 땡 밑에 너무 더워. 음. 나비가 펄펄펄펄 나네. 알았어, 이 씨발놈들아. 나비가 막 날아, 이 나비가. 알았나? 노란 꽃도 피고, 요렇게 찍고, 살구도 찍어야 되는데, 살구는 나중에 찍어. 꿀 따는 벌도 찍고, 요런 분홍꽃도 찍어. 알았어, 이. 바람이 막 시게 불어 나비가 펄펄펄펄 나는 거. 얼른 얼른 나비가 날아지지. 어. 나비가 날아요. 꿀도 따 막. 어. 너는 아, 나비가 날고 꿀도 막 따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붓꽃을 찍어야 돼. 이 붓꽃 지금 이 김이 강사가 별사가 변사가 돼가지고 무성영화를 찍고 있는 거야. 알았어? 이 육도 먼저가 지글지글 끓는데. 알았어? 이 무성영화를 지금 김이 찍고 있어. 무성영화. 막 꽃이 막 안개꽃이 막 활짝 피고 뭐 수꽃도 피고 난꽃도 피고 뭐 온갖 꽃이 다 피었다 이런 말씀이랬다. 알아들었느냐? 그제 육도 먼저가 지글지글 끓는다. 알았어. 마구 마구 다들 찍어. 여기서 다 찍혔어. 너들 그런 줄 알아. 이놈아. 살구는 내 다음에 찍어.
뭐야, 저 장미를 찍으러 가야 돼. 저 장미를. 알았어, 이씨. 예, 이 육도 문자가 지글지글 끓어. 힘슬 사나운다. 힘슬 보따리라서 힘슬이 힘슬 입에서 보글보글 끓는다. 육도 문자 이렇게 이쁘잖아요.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이쁘고, 어디서 찍느냐, 저렇게 찍어도 이쁘고, 이렇게 찍어도 이쁘고, 이렇게 찍어도 이쁘고. 바람이 좀 불어라. 오늘도 바람이 왜 안 부나? 어? 바람이 좀 불어. 바람이 불으시지. 바람이 불어, 이 새끼들아. 바람이 안 부나? 이쁜 꽃들아. 바람이 좀 불어. 아이씨, 저런 거 사진. 저 사들이 오늘도 꽤 많은데 많이 비싸. 이 앞으로는 여기만. 아이고, 마구마구 치고 더워 죽겠네. 아이고, 이제 그만들 찍어요. 너무 많이 길게 찍은 것 같은데 그만 찍어야지. 이따가 또 찍고. 말이 많아. 음, 요런 희양목을 수도패.